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모바일 FPS를 테스트 한번 하러 왔는데요. 저희가 오늘 사전 검증을 하러 왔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소리를 할 수도 있고 좀 약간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FPS를 대표해서 이제 불리지 않았습니까?
야, 그렇죠.
FPS 게임을 테스트 해달라고.
그렇죠.
저희는 뭐 안 좋으면 냉철하게 따끔하게 한마디 해줘야 됩니다.
아, 뭐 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할 건가요?
네.
<laughs> 그건 아니죠.
<laughs> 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조금 개선해야 된다, 뭐 이런 정도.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뭐 오늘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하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좀 정말 재밌으면 좋겠다. 예.
그쵸. 저는 뭐 핸드폰만 붙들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대회 안 해.
근데 이게 모바일적으로 이제 FPS가 나오면은 조금 저 역시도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빨리 좀 한번 해보면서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빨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네.
자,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자, 그래픽이 이게 제가 듣기로는 언리얼 엔진, 네, 언리얼 엔진, 네, 언리얼 엔진 같은 경우 이제 그래픽이 좀 좋죠.
오, 그래픽이 와. <laughs> 네, 뭐라고요? 언리얼 엔진. <laughs>
오,
아니, 킬 좀 하세요, 랜딩님.
아, 조용하세요.
아니, 뭐 킬을 못해.
총알, 총알.
아니, 뭐 FPS 뭐 대표라면서.
<laughs> 오, 이거 왜 이렇게 그래픽이 좋아?
헤드샷.
나 2kill.
헤드샷. 와, 이게 근데 와, 타격감이 있네.
아니, 무슨 잘 보이려고 좋은 소리만 해. 아, 딱 봐도 약간 조금 뭔가 좀 약간 그 느낌 있는데, 그?
그 좋은 느낌?
아니, 그 맞을 때 그 느낌.
<laughs> 어떤 느낌? 표현하자면?
약간 싸한 느낌.
싸한 느낌.
오, 좋아요.
오, 좋아요. 랜딩씨 킬은 좀 하고 계세요?
예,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아, 이거 리스폰이 있네.
아, 이게 배리어가 있네. 보호막이.
리스폰이 있네, 리스폰. 근데 이게 조작은
예, 안 죽네. 아.
쉬워서 좋네. 지금 보면 맞추는 게 쉬운데, Flashbang도 있어.
오, 야, 뭐 대회야, 이거 대회.
아, 무슨, 아, 이거 타, 그거나, 어?
<laughs>
역시 FPS들은,
이런 게 있어야 돼.
인간적으로 flashbang은, 폭 맞았고요. 이게 flashbang은 까지 마십시다. 누구신지 몰라겠지만. 총알. 이게 여러분 보니까 이 총알 모양을 클릭하면 총알이 쏴지고 움직이고, 총알을 이렇게 쏘고.
헤드샷. 그쵸.
자, 앞으로 가면서 자, 소리를 질러줘야 돼요. 게임할 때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더블 킬 따다다다다다 보셨죠?
<laughs>
이게 바로 입총이거든요. 입총?
입총.
입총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럼 나도 따다다다다다. 나는 왜 안 돼?
아, 벽수.
헤드샷.
아, 따따. 좋아요.
<laughs>
이거 대박.
이게 그게 있네. 다른 모바일 게임들은
아, 저 다른 모바일 게임 비교하지 마세요. 오, 나 1등. 역시 9kill 6death 1등.
난 오버데스네. 아,
아, 여러분 저희가 자꾸 뭐지 핸드폰만 바라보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게임을 또 테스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쵸.
근데 이게 채팅이 없네.
아니, 여기 오른쪽 위에 채팅이 있어요.
어?
여기 보면은
돼? 이거 돼? Hi.
랜딩 에테몬.
요. Hi. 오, 돼!
오, 랜딩 에테몬! 채팅 한번 보여주세요.
오, 뭐야.
<laughs> 와, 이게 채팅이 되네.
랜딩 에테몬 죽어.
<laughs> 아, 왜 또.
<laughs> 옆에 있어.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형 옆에 있어.
<laughs> 이게 말도 가려가면서 하셔야 돼요. 이게 지하철에서 우리 학생분들 등교하시다가 뒤통수 맞을 수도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조심하시고.
네. 지금 보니까
아, 확실히 친숙하네, 맵이.
근데 이게 지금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약간 좀 더 좋게 변한다는 얘기는 제가 또 들었어요.
그렇죠.
이게 어제 지금 테스트 버전 저희가 어제 사전에 그냥 테스트하는 어떤 느낌인지 보러 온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올라가. 이게 근데 조작이 왜 이렇게 쉬워?
그러니까 이게 그냥 화면만 밀면 돼.
이런 FPS 있나? 헤드.
뭐야.
잠깐만.
오케이.
아이, 잠깐만. 옵션에 지금 들어가가지고 조작을 여기서 상세 조작에서 방향 감도를 좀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바로 바꿀 수 있네요.
아니, 그런다고 잘해지지 않아요. 손가락을 바꾸셔야 돼요. 손가락을, 랜딩씨.
아, 저희 정말 죄송한데 지금 옆에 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한데 저 0K 5데스예요.
<laughs> 아니, 이 버튼,
<laughs> 아니, 테스터분들이 너무 잘하세요.
뭐야 이거? 잠깐만. 아, 됐네요.
기회를 안 주시네, 기회를.
자,
확실히 FPS 세계는 매정해요.
그렇죠.
<laughs> 이게 기회를 안 주시네.
아, 좀 빨라지니까 괜찮네. 오, 아이, 폭 모래반지. 자, 여기서 수류탄 투척 자살폭.
수류탄 투척.
자, 여기서
오, 수류탄 킬.
모래님, 모래님, 모래님 안 돼요. 모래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뭐 하세요, 랜딩씨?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laughs> 아, 지금 처음이잖아요.
<laughs>
이거 FPS 이게 이 게임이 대박인 게 이 게임이 그 총기 뭐 밸런스나 이런 게 없는 게임이래요.
헤드샷. 네. 아, 정말요?
네, 그냥 저절로 가는 게임이래요. 어이, 저 사람 다들 돌고 있어.
<laughs>
다들 돌았어.
와, 무빙, 무빙. 와, 확실히 무빙도 있네.
와우, 수류탄 좋죠.
오.
이게 무빙이 있는 게 좀 좋다.
나도 수류탄 투척.
좀만 적응되면 좋겠는데? 헤드. 이게 근데 아까도 제가 킬을 별로 안 한 것 같았지만 1등이었거든요. 이번에도 임준영 그냥 이깁니다, 제가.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지 2분 됐는데 2kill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올라가죠, 올라가죠.
<laughs>
야, 너 뭐하니?
아,
잠깐만요. 아, 시간 안 돼.
7초. 1kill만 더, 1kill.
마지막 1kill. 오이, 무빙, 칼 들고. 아, 오, 이거 돌아가는 거 봐.
아, 마지막 1kill. 아, 또 졌어요.
아, 나 4kill 4death.
아, 형 나갔다 오셨잖아요.
예?
나갔다 오셨잖아요.
4kill 10death.
<laughs> 나갔다 오셨잖아요.
아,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솔직히
네.
그냥 라이플러니까 이게 라이플러를 많이 두고 봤는데 이게 확실히 타격감이 이게 쏠 때마다 쏠 때나 맞을 때마다 이게 진동이 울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막 두두두두 이렇게 진동이 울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타격감이 확실히 있는 게.
와, 정석적인 말투시네요.
아니, 대부분 <laughs> 네.
홍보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지금 테스트인데 홍보가 아니야.
네.
너의 솔직한 마음을 얘기하란 말이야.
아니, 저는 그렇다고요.
아, 솔직하게.
그냥 타격감이 좋다. 그냥 이렇게 한 줄 평가.
근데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선입견이 좀 있었다고 할 수 있는 게 모바일 게임 FPS라고 하면은 조금 어렵겠다.
네.
이게 어렵고 조작이 어렵겠다 이런 느낌인데 그냥 저희 둘 다 좀 즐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테스트라는 좀 압박감보다는 이런 게임이 나오면 재밌겠네? 약간 그냥 이런 느낌?
더군다나 이게 학생분들은 일반 공방전을 하면 자기가 못한다고 해서 좀 위축되거나 이게 바로 꺼버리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클랜전이라는 시스템이 확실히 있다 보니까 이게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다는 게, 네.
거기다 또 여기 그 대기실이나 이런 데서 채팅이 된다는 거.
그렇죠. 뭐 랜딩 얼굴 뭐 이런 거.
예, 뭐 그런 거 된다는 거에 약간 만족감이 있고, 조금은 어떻게 보면 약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조금만 더 잘 됐으면 좋겠고,
그렇죠. 조금 더 바람이 있자면은 게임, 네, 저도 게임 안에서의 그 무기 교체.
또 그 클랜 만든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고. 무기교체.
그런 게 확실히 필요하다고는 봅니다. 저는. 여태 FPS들이 그래 왔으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제가 그래도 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진짜 이 밸런스에 대한 거를 안 바꾼다고 하시니까.
네. 아, 밸런스.
근데 이 아이템 이런 거 그런 뭐라 그러지? 총기의 뭐 밸런스 이런 부분이 괜찮다고 하시니까 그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매력적인 <laughs> 그런 모바일 게임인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저희 안 부르시겠네요. 저 오늘 좀 못했거든요.
<laughs>
네, 다음에는 불러주시면 진짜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불러주시면 진짜 숨겨진 실력을 저희는 방금은 다 보여주지 않아요, 저희도.
네. 네, <laughs> 숨겨진. 네. 네, 저희가 다음 2탄이 있거든요. 2탄을 위해서 숨겨놨습니다.
그렇죠. 필살기가 있으니까.
2탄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